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라는 책입니다. 바로 인상 깊었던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. 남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주는 것의 중요성이 가장 좀 인상 깊었습니다. 물론 이건 쉬운 건 아니겠죠. 다만 내가 남을 위해 주지 않으면 절대 남으로부터 받을 수는 없겠죠. 뿐만 아니라 줄 때의 마음가짐도 중요하다고 책에선 얘기하네요. 주되 받는 것을 바라지 말라고요. 받는 것을 바라고 줘버리면 주는 것의 의미와 가치가 퇴색된다는 거죠. 저는 그동안 항상 받으려고만 했었고 내가 줄 때 상대로부터 정확히 받기를 원했어요. 그게 그동안 합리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. 물론 그렇게 살아도 되지만 삶이 불행해질 때가 많더라고요. 내가 줬으니 자꾸 상대에게 바라게 되죠. 최근의 경험과 이 책의 내용과 겹치는 부분이 있어 이렇게 쓰네요. 인생은 무언가 돌고 도는 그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요. 나로부터 앞으로 돌아올 게 없지만 그걸 바라지 않고 제 결혼 축하해주신 분들을 보았어요. 그것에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되었습니다. 왜 받지도 못할 돈으로 나에게 왜 축하를 해주는 것일까? 인생은 특히 인간관계라는 것은 돈으로 수학, 수학으로는 철저히 계산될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다는 걸 깨달아, 깨달았습니다. 인간관계에서는 더더욱 give and take 백 퍼센트 정확한 수학으로 주거니 받거니가 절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. 인간관계에서 테이크를 바라지 않는, 수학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이 되도록 더 노력해야겠습니다. 네, 여기 명언을 한 번 더 되새겨봅니다. 상대로부터 받은 도움은 돌 위에 새기라. 상대에게 해준 호의는 모래 위에 쓰라. 이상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